대한민국 배추 3대 생산지 중 하나, 청정 남해안 해남 10만 평 규모의 청정지역에서 해풍을 맞으며 자란 절임배추를 생산하는 땅끝마을 해뜰해남. 해뜰해남은 정직, 위생, 환경을 원칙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직접 재배, 직접 생산, 직접 판매, 직접 CS 응대까지 해남 절임배추의 전 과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오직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보다 안전한 식품 절임배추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21년 동안 배추 농사를 지으신 부모님을 도와 17년도 온라인 첫 판매, 19년도 네이버 첫 판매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저, 남동생, 제 와이프, 온 가족이 이 배추밭에 뛰어들었습니다. 전량 해썹 인증 절임배추 생산을 목표로 앞으로도 묵묵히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200평 규모의 절임배추 작업장부터 시작하여 2021년 해썹 인증 절임배추 작업장 60평과 저온저장고 100평 신축, 2023년 해썹 인증 절임배추 작업장 60평, 창고 70평, 관리사 60평을 신축하였고 전라남도 23년 농식품 제조가공 지원사업에 선정되어 염수 재활용 장치 50톤을 설치하였습니다. 또한 농림축산식품부 주관 24년 식품소재 반가공산업 육성사업에 선정되어 총 7억 원 투자 예정이며 250평 규모의 해썹 인증 작업장 증축, 저온저장고 60평 신축, 폐수처리장과 각종 기계장치를 설치하여 보다 최신화된 작업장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좋은 배추를 키우고 안전한 식품을 생산하기 위해 매년 지속적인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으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해남 절임배추 생산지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온 국민의 1년 먹거리를 책임진다는 마음 하나로 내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정성을 다합니다. 해뜰해남에서 사용되는 소금은 100% 신안 천일염으로만 염장합니다. 북평농협과 남신안 농협 간의 MOU 협약을 통해 보증된 김장 전용 천일염을 반입하며 한주소금 정제염이나 중국산, 호주산 천일염을 혼합하지 않습니다. 청정섬지역에서 채취한 100% 신안산 소금이며 풍부한 미네랄과 천연 성분을 그대로 함유하고 있습니다. 해뜰해남 배추는 청정 해풍을 맞고 자란 진정한 해풍 배추입니다. 모든 배추밭들이 청정바다와 50m 거리로 인접해 있어 자연 해풍을 맞고 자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또한 해풍에 자연 소독되어 병해충에 강한 대한민국 1등 해풍 배추입니다. 해뜰해남의 붉은 황토밭에서 자란 배추는 조직이 치밀하여 아삭한 식감이 좋고 게르마늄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해남 배추가 달콤한 맛과 고소한 향으로 유명한 이유입니다.
1년 식탁을 책임질 절임배추, 위생적이고 최신화된 작업장에서 숙련된 전문가들의 노력 속에 탄생합니다. 수확, 운반 17년 경력의 장종률 전문가가 직접 속이 꽉 찬 1등급 배추만 선별하여 흙과 이물질이 없도록 겉잎을 제거해 수확하고 작업장으로 운반합니다. 운반된 배추들은 17년간 갈고 닦은 이종현 대표의 절임 노하우로 최적의 절임 상태를 연구하며 유지합니다. 배추 손질 21년 장종순 전문가의 세심한 손질 작업으로 최상의 품질을 유지합니다. 해뜰해남은 100% 상수도 세척을 통해 위생적으로 절임 배추를 세척하고 있습니다. 공기방울 세척기로 약 4차례 자동 세척한 다음 최종적으로 배추 세척 20년 경력의 이현심 전문가가 직접 배추 속잎들을 확인합니다. 해뜰해남은 직접 농사, 직접 생산, 직접 판매를 통해 합리적인 가격으로 안전한 식품을 대량으로 생산하고 공급하고 있습니다.
붉은 토양과 자연의 품에 해남 절임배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김장김치로 온 국민의 1년 식탁을 책임지겠습니다.